7만 18, 신규상일인데
저희, 대표님 보시기에 저희 엄마의 이 실력은 어떠신 건가요? 완전, <laughs> 진짜요?
완전 초보. 완전 주린이.
진짜 웃겨. 주린이. 주린인데 저는 왜 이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완전 주린이.
진짜 여기 골드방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네.
저라면요.
네. 안 들어가신다 하셨죠?
아니, SK바이오팜을 지금 더 사요.
네. 아, 진짜요?
그래서 단가를 낮춰요.
아, 물타기에서.
그래서 사시고 그래서 물타기 해서 12,500원까지 가격으로 맞추면은 본전은 올 수 있어요.
지금 사요? 제가 말씀드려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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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만 5천 원.
12만 5천 원까지는 문은 열려 있으니까요.
네, 12만 5천 원까지.
지금 현재 7만
네.
아스민요아니
3천인데 일단 단가 낮춰갖고 엄마 보러 10만 원대 맞춰놓으라 그러세요.
이거 적어놔야겠다, 제가. 네, 완전 주린이. <laughs> 네. 네. 단가 10만 원에.
예, 예.
네, 10만 원.
그러면은 본전은 금방 한 6개월에서 1년이면 충분히 본전 올 수 있어요.
오. 와, 진짜요?
예, 예,
이런, 10만 원에 들어가시면, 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73,000원이잖아요.
지금 들어가시면 10만 원 되니, 네.
그럼 그러니까 들어간 가격이 18만 원이니까 산 만큼 또
네. 어, 아,
사면은 단가가 한 10, 한 2만 원 정도 되겠네요.
12만 원, 12만 5천 원 정도.
그러면 12만 원이면 본전은 한 6개월에서 1년 사이에는 충분히 올 수 있을 거야.
어, 오, 6개월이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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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엄마가 뭐라 하셨냐면은 대표님한테 제가 진짜 대표님이 잘하시는 것 같다. 너무 신기하다.
어, 어,
맨날 예언을 다 맞추신다 했더니 엄마가 이게 희망은 있는지나 뭐라고 <laughs> 하셔서 저 엄마 왜 주식을 자꾸 그렇게 하냐.
어, 어,
제가 막 이랬거든요, 여러분. 이런 방송입니다, 지금.
음.
저도 이렇게.
어머니 오셔야 된다.
네. 그래갖고 그쵸, 골드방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말했어요. 엄마 이거 해야 될 것 같다고, 엄마.
아스민요아니 종목 상담 가능한가요?